Oh, don't you dare look back, just keep your eyes on me. I said you're holding back. She said, shut up and dance with me. This woman is my destiny. She said, ooh, ooh, shut up and dance with me.
하여아띠는 싱할라어로 6을 뜻하는 하여와 순우리말로 사랑을 뜻하는 아띠의 합성어로 6명의 사랑을 스리랑카에 전하고 오자라는 뜻입니다. 하여아띠팀은 와떼가마 장애인 직업훈련원, 와떼가마 와인느 스쿨, 카타발라 장애인 직업훈련원의 세 기관으로 파견되어 음악, 미술, 체육, 영어, 컴퓨터, 태권도, 한국어를 가르쳤습니다. 안녕하세요. 하여아띠 팀장 양지연입니다. 제 현지어 이름은 따로이고 수화 이름은 이것입니다. 저는 한국어와 영어 교육을 담당하였습니다.
저는 스리랑카 캔디 지역으로 파견된 김은진입니다. 저는 태권도 교육과 서기 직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제 스리랑카 이름은 말씨입니다. 제 수화 이름은 이거입니다.
하여아띠팀 김영빈입니다. 저는 물품과 미술 교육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 싱할라 이름은 셰안이고 제 수화 이름은 입니다.
저는 스리랑카 캔디 지역으로 파견된 강소희 단원입니다. 저는 음악 교육과 회계 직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제 스리랑카 이름은 아찰라이고 수화 이름은 이쿠즈입니다.
회계 직무와 컴퓨터 영어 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김수현입니다. 저의 스리랑카 이름은 베헤미입니다. 저의 수화 이름은 인거입니다.
홍보와 체육교육 담당 김소연입니다. 저희 스리랑카 이름은 딜리니입니다. 제 수화 이름은 이거입니다.
제가 기관에 출근하던 길이었는데요. 교문에 들어서자마자 아이들이 저를 둘러싸고 제가 가르쳐준 한국어 노래를 부를 때 가장 뭉클하고 기뻤던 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기뻤던 순간은 그동안 찍은 영상과 사진을 보며 학생들이 즐거워할 때였습니다.
영상을 만들고 사진을 고르느라 힘들었지만 영상이 끝난 뒤 한 학생이 "나는 행복해" 라고 수화로 말했을 때 어느 때보다 뿌듯했고 기뻤습니다.
제가 5개월 동안 봉사활동을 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일은 현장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일이었습니다. 아이템 선정부터 시작하여서 기관과 의견을 조율하고 직접 발품을 팔아 공사업체를 찾고 공사 계약을 하고 공사 관리까지 모든 것들이 처음 해보는 일이었기 때문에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사가 끝나고 나서 학생들과 선생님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참 뿌듯했습니다.
제가 중기봉사단에 참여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은 여러 차례 특별활동 공연을 연습할 때였습니다.
저희는 특별활동 공연으로 뿜뿜 댄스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태권무 공연을 준비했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선보이는 공연이다 보니 실수를 하지 않을 때까지 정말 많은 시간 동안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가장 즐거웠던 점은 학생들과 초기에는 어색했지만 점점 친해져서 서슴없이 얘기하고 스리랑카 현지 노래에 맞춰서 신나게 같이 춤을 출 때 가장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스리랑카에서 보냈던 모든 시간들이 행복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즐거웠던 때는 무엇보다 학생들과 함께 어울릴 때였습니다. 관사에 거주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자주 집에 찾아오곤 했는데요. 집에 찾아오는 학생들과 수화로 대화하고 학생들의 기숙사에 놀러가 함께 떠들었을 때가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음악에 맞추어 함께 춤을 추고 해가 질 때까지 학생들과 크리켓을 치던 그 시간들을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